이번에는 예전에는 뭐 조상 꿈을 꾸면 뭐 로또를 사라 막 이랬는데 그거 말고 그냥 돈벼락 맞을 수 있는 꿈.
네. 응, 응.
어떤 꿈을 꿔야 돈벼락을 맞을 수 있어요?
불나는 꿈.
불?
화재.
화재?
음.
음.
사람들이 되게 무서워하고 막 이러는데 진짜 막 이 큰 불이 나는 꿈은 진짜 금전하고 관련이 있다고 보거든요. 근데 실제로 진짜 그런 꿈을 꾸고 어, 뜻하지 않는 돈을 거머쥔 사례도 옆에서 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봐요.
음, 음.
근데 진짜 막 이 그 뭐지 자연재해하고 관련이 된 그런 꿈들 있잖아. 뭐 물, 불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다 연관성이 있지 않나. 그리고 우리 좀 잘 알고 있는 거 들어본 거 있다 해가 똥.
네.
똥칠하고 이러면은 아 꿈에서도 막 추줍다고 생각하는데 돈이지 돈.
음. 일단 그런 꿈이 일단 돈벼락 맞는 꿈이다.
네. 근데 불꿈이 괜찮아요.
나머지는 좋다.
예.